네, 이제 그 정규 표현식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정규 표현식은 나중에 이제 grep이라든지 awk라든지 뭐 vi, 그 다음에 sed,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유닉스 그 유틸리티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틸리티들이 문자열을 검색할 때 쓰는 그런 그 표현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라인에 여러 가지 문자열들이 있을 건데 그러한 문자열들이 어떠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문자열이 어떤 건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뽑아내는 그러한 그 역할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정규 표현식은 이제 어, 앞에서 이제 vi 봤던 그런 명령어들하고도 약간 좀 겹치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설명을 한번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꺽쇠라고 하는 거는 이제 브이아이에서 봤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인의 시작을 의미한다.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문자열이 이 라인의 처음에, 라인의 처음에 여기 있는지, 라인의 처음에 여기, 여기 시작이죠. 시작에 있는지를 이제 검색을 해보는 거죠. 네, 네, 이제 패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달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라인의 끝, 이 라인의 끝에 내가 원하는 문자열이 있는지를 이렇게 이제 확인하는 거죠. 끝에, 이게 내 끝이라고 하는 걸 찾고 싶으면 여기 끝이죠. 끝. 그 다음에 이제 역슬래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역슬래시라고 하는 건 여기 밑에 있습니다. 역슬래시. 이거는 escape sequence라고 되어 있죠. 뭔가 빠져나오는 건데 뭐냐면, 아, 요 바로 뒤에 나오는 이런 그 우리 특수 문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문자들을 그냥 문자 그대로 인식하도록, 바로 뒤에 나오는 문자 하나를 그냥 문자 점이라고 인식하도록, 이 점이라고 하는 게 여기도 의미가 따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점이 의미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없애버려라, escape 시켜라, 음, 의미를 없애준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러브 점이 들어간 문자열을 찾기 뭐 이런 의미라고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역슬래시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뒤에 나오는 특수기호를 그냥 꺽쇠 이렇게 요걸로 바라보라 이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라인의 시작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역슬래시 꺽쇠 love, 그러니까 아, 예를 들어서 러브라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글자를 만약에 패턴을 찾아라, 음? 그래서 러브라는 패턴을 찾아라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에 A가 이렇게 앞에 붙어도 이게 여기 러브라는 게 들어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B가 붙어도 러브라는 게 되잖아요. 그죠? love라고 하는 문자열만 있으면 되는데, 어, 이 역슬래시 꺽쇠에서 라, 말하는 건 뭐냐, 러브라고 하는 걸 찾는데 앞에는 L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L로. 그죠? 단어의 시작이 L이라는 얘기죠. L. 뒤에는 뭐 love A가 붙든 love B가 붙든 상관이 없습니다. love 에이비씨가 붙든 비비가 붙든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이 단어의 처음은 L로 시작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마찬가지 반대 의미로 이제 단어의 끝에, 끝에 문자가 뭐냐 이거죠. 근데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이거는 역슬래시 꺽쇠가 뒤에 붙었죠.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자, E라고 하는 게 있, 있는데 love라고 하는 문자를 찾는데, 자, A love 좋고 B love 좋습니다. 그래서 한데 love B B, A love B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B라고 하는 문자를 붙으면 안 되고 끝은 뭐냐, 단어의 끝은 E로 끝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게 이제 이런 의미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앞에도 맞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슬래시 이렇게 맞고, 예를 들어 이렇게 해줬다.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거는 love라고 하는 문자 열만 된다라는 얘기죠. L로 시작해서 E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문자 하나 자체를 의미하죠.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꼭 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문자와 일치시키는, 하나의 문자를 대체하는 거죠. 대체. 여기 보면은 P, 그 다음에 N, 그 다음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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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그러니까 P하고 N 사이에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문자열이, 임의의 문자열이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당연히 뭐 어떤 문자열이 다시 또 붙어도 상관없죠. 어쨌든 P라고 하는 게 있고 N이라고 하는 게 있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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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그 안에 네 개의 문자열만 있으면 이런 패턴을 검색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asterisk라고 우리가 하죠. 자, 요거는 아, 한 번 혹은 그 이상 반복한다 라고 되는데, 이거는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A라고 하는 문자열이 있고 여기에 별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흔히 예를 들어서 엘에스라는 명령어로 ls A 별, 자, 이렇게 하면 뭐예요? 이거는 A로 시작하는 모든 문자, 아, 파일명 뭐 이런 의미죠. A로 시작하는 모든 파일명. 근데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정규 표현식이라고 하는 거는 명령어 shell이 쓰는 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 유틸리티들이 쓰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의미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A별 하게 되면은 요 앞에 나오는 문자열을 아, 한 번도 반복 안 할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무한반복이죠. 전부 다 A 혹은 A, A 혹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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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A가 쭉 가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한 번 혹은 그 이상 반복되는 거. 근데 한 번이 아니고 이제 영 번. 그러니까 아예 반복이 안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번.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문자열에 해당하는 겁니다. 앞에 나오는 문자열을 여러 번 반복시켜라 라는 의미죠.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A 별과 같은 효과를 내려면, A로 시작하는 그런 효과를 내려면 A, A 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A, A 별. 그래야지만 이게 한 번도 반복 안 되는 게 A죠. 그죠? 영 번 이게 반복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한 번 반복하면 A, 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 반복하면 A, A, A가 되겠죠. 이렇게 세 번 반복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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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 조금 의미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아, 여기서의 키워드는 뭐냐면 바로 이 앞에 나오는 문자열의 반복입니다. 앞에 나오는 문자열의 반복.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 별, A로 시작되는 모든 거, 이러는 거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자열 중에서 A로 시작하는 모든 거, 그거는 바로 이 두 개를 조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의의 문자죠. 임의의 문자열, 그 다음에 별. 그러면 앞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에다가 아, 그 다음에 이제 A라고 만약에 딱 해줬으면 A 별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반복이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번 반복이 될 수도 있죠. 어떤 임의의 문자가 무한 반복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A로 시작하는 모든 것, 뭐 이런 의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반 그 정규 표현식하고 어, 여러분들 쉘이 해석하는 메타 캐릭터는 의미가 약간 다르다. 쉘에서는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물음표였잖아요. 그죠? 의미가 이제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괄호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패턴에 해당하는 한 문자라고 되어 있죠. 패턴에 해당하는 한 문자. 그래서 이 각괄호 안에는 요거 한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턴에서 대문자 P가 될 수도 있고 소문자 P가 될 수도 있고, 패턴, 소문자 패턴 이렇게 이거를 찾아라는 얘기죠. 대문자 P로 시작하는 거 혹은 소문자 P로 시작하는 거. 그래서 이게 아, 각괄호 안에 들어가는 거는 이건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범위를. 그래서 아래 보시면 요거는 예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건 뭘 찾아라 이런 얘기냐면 요 한 자리가 자리 한 자리죠. 한 자리 한 자리를 대체하는 게 에, 대문자가 다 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에이오브이, 그 다음에 비오브이, 제트오브이까지 검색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 요거는 한 자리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숫자 두 자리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래서 영 대시 구 이렇게 네, 앞에다가도 영 대시 구 각괄호 닫아주고, 그러면 여기서는 이건 어, 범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영, 영부터 구십구까지의 범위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이런 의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를 대체한다. 하나의 문자를 대체하는데 그 안에 시리즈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지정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시리즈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괄호 안에 이제 꺽쇠가 들어가는 거 있는데, 꺽쇠는 뭐냐면 이런 문자열을 포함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소문자, 뭐 러브, 뭐 이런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escape는 저희가 이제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규 표현식이 나오는데, 이 정규 표현식은 나중에 뒤에 나오는 grep이나 awk, sed 이런 것에서 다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실 때는 한 번에 여러분들이 정규 표현식의 결과를 얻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서 try and error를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값을 꼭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grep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이제 따로 나오는데 grep이라고 하는 명령어 자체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라집니다. 어, 이 grep이라고 하는 거는 어, globally하게 regu 알이가 regular expression입니다. Regular expression, 정규 표현식을 사용해서 프린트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서가 이렇게 있으면 이 문서를 전부 쭉 다 검색을 해서 어, 정규 표현식을 써가지고 그 결과값을 프린트해라 이런 의미라는 얘기죠. 아, 그래서 grep 자체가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도록 하는 명령어다. 그래서 문자열을 검색해내는, 문자열의 패턴을 검색해내는, 내가 찾고자 하는 이 라인을 찾는, 찾고자 하는 라인을 찾는 그런 명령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용법은 grep 한 다음에 이제 옵션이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이렇게 single quote, 이렇게 single quote 안에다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안 쓰셔도 되는데 대개는 이제 써주시는 게 아, 일반적이다, 그러니까 뭐 원론적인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Single quote 안에다가 정규 표현식 패턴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파일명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이제 파일명에서 이게 결과값에서 이게 검색을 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명령어의 결과값에서 명령 결과값을 파이프로 여러분들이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grep 한 다음에 이제 옵션 쓸 수 있고 정규 표현식 패턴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형식으로 명령어를 사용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원하는 어떤 문자열을 뽑아내는, 어떤 라인을 뽑아내는 그런 명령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이 이제 마이너스 W, 마이너스 V, 마이너스 C, 마이너스 L이 있는데 어, 이런 옵션들은 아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 예제 파일을 여러분들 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ep과 정규 표현식을 같이 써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걸 알고 싶어요. usr bin 밑에 패스워드라고 하는 요 파일이 있는데 아, 이 파일은 도대체 어떤 패키지로부터 깔렸을까? 뭐 이런 거를 이제 알고 싶어요. 근데 앞에서 우리가 한번 봤었죠. Grep 한 다음에 usr bin의 패스워드라고 하고 자, 패키지에 대한 모든 정보는 var sadm install contents라는 파일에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엔터를 딱 쳐보면 이것과 관련된 줄이 나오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usr bin의 패스워드라고 하는 이 파일은 쭉쭉쭉 정보가 나오고 sunwcsu라고 하는 패키지로부터 나왔다. 이거 우리가 이제 이러한 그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sunwcsu라고 하는 게 그러면은 뭘 깔았을까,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도 있죠. Grep 하신 다음에 single quote 하시고요. sunwcsu U 이게 이제 패턴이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V, varsadm install contents라고 해주시게 되면 이 sunwcsu가 설치한 모든 패키지에 대한 정보를 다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아, 너무 많죠. 너무 빨리 지나갔고 음, 어쨌든 요거는 이제 뒤에서 엔에이더블유케이에서 다시 한번 검색해 볼 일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정규 표현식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자, cat을 해서 etc 밑에 passwd라고 하는 이 파일이 샘플 파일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샘플 파일이라고 가정을 하고, 자, 그럼 우선 라인의 맨 처음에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는 이건 이제 한 줄이죠. 한 줄. 공백이 있는 것도 있지만 라인의 처음에 root가 들어간 거를 한번 찾고 싶어요. 라인의 처음에 root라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간 거를 한번 찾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Grep, 그 다음에 라인의 처음은 꺽쇠였죠. root, 그 다음에 닫아주고 etc 밑에 password. 자, 이러면 라인의 처음에 꺽쇠가 라인의 처음에 root라고 하는 문자열로 시작하는 거를 한 줄 찾아주셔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정규 표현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라인의 끝에 한번 root가 들어가 있는 거를 어, 그룹이라고 하는 파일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Grep 하신 다음에요. root 달러라고 이렇게 주시면 라인의 끝이라는 의미죠. etc 밑에 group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룹이라고 하는 파일에, 자, 그룹이라고 하는 파일에서 root라고 하는 문자열이 라인의 끝에 들어가 있는 것들 다 보시면은 다 라인의 끝에 root라는 문자열들이 있죠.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 grep 하시고요. 유유씨피라고 하는 문자열이 etc 밑에 그룹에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엔터를 딱 쳐주시면 내가 찾고 싶은 거는 그냥 유유씨피였는데 여기 보시면 엔유유씨피도 나오죠. 여기서는 유유씨피라고 하는 게 여기 있기 때문에 N 앞에 뒤에 뭐가 붙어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정확하게 내가 예를 들어서 유유씨피만을 검색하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grep 하시고요. 여기 라인의 처음은 꺾쇠, 라인의 처음에 아니라 이제 문자에, 아이고, 잘못 썼네요. 역슬래시 꺾쇠 이렇게 하시고요. 역슬래시 꺾쇠. 그래서 앞뒤로 닫아주시게 되면은 유유씨피라고 하는 것만 찾아달라. 그럼 앞에 N으로 시작하는 유유씨피가 아니라 그냥 유유씨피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한 줄만 딱 나오죠. UUCP, 엔유유씨피는 아니고 유유씨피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뭐 점점점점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S로 시작하고 F가 있고 그 다음에 점점점점 뭐 교재에 있는 건데요. Grep하고 주고 S 점점점점 F, 뭐 이건 이제 스텝을 의미하는 건데요.
자, 그룹 파일에서 한번 점점점점 S하고 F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네 개의 문자열이 있는 거 어, 없네요. 스텝이라고 하는 게. 다시 한번 다른 걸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지디엠이라고 한번 해보죠. G, 아, 에스엠엠에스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rep 하신 다음에요. S, 점, 점, 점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P가 있고요. 그 다음에 etc 밑에 그룹 하시게 되면 자, S하고 P가 있고 중간에 세 글자 어떤 문자가 와도 상관없죠. 점점점점이라고 하는 것은 한 문자열을 대체한다, 한 문자를 대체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asterisk라고 하는 표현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ep 하신 다음에요. 어, 엠엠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tc 밑에 passwd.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엠엠이라고 하는 게 들어간 거나 아니면 엠엠엠, 뭐 엠엠엠엠엠 뭐 이런 게 들어가겠죠. 여기서 자, 엔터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엠엠, 여기 엠엠이라고 하는 게 있죠. 한 번 반복 안 할 수도 있고 여러 번 반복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MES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grep 하신 다음에 M, A 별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etc 밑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엠에이라고 되어 있는데 A 앞에 나오는 문자열을 한 번 반복, 영 번 반복을 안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영 번 반복할 수도 있다라고, 여러 번 반복할 수도 있다라고 했으니까 어, 대문자 M이 들어간 문자열을 찾았겠죠. 여기서 여기 대문자 M이 있으면 아, 요걸 보고 요 라인을 찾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문자 M이 있기 때문에 예, 찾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엠에이가 있어서 찾은 게 아니라 M이 있어서 여기서 요 지디엠은 M이 있어서 찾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만약에 엠에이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좀 바꿔보시면요. 여기다가 점을 붙이시면 엠에이 점 별하게 되면 엠에이로 시작하는 모든 것 이런 의미가 되겠죠. 문자열 중에서. 그러면은 한 줄만 찾겠죠. 엠에이 점 별이니까 엠에이까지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엠에이가 send mail 부분에서 엠에이가 있기 때문에 엠에이가 있고 뭐 뒤에 어떤 게 와도 상관없고 그다음에 앞에도 뭐가 붙어도 상관없죠. 그래서 엠에이라고 하는 것만 찾을 수 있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괄호라고 하는 표현식으로 이제 저희가 한번 써보겠는데요. Grep 하셔서요. 한 문자를 대체하는 겁니다. A 다시 뭐 예를 들어 B 교재에 있는 것처럼 A 다시 Z 그 다음에 A 다시 Z 아, 그 다음에 이제 닫아주고 etc 밑에 그룹이라고 한번 해보면 자, 우선은 문자열 중에서 A, B 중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에, 어떤 문자 열이 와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아, 여기서는 어, 에이이엠 요거 때문에 이제 찾은 거고요. 어, 아래도 어, 여기는 에이디엠 때문에 찾은 거죠. 에이디엠 때문에 찾은 거고, 어, 여기 에이아이엘 요거 때문에 찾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엠 때문에 찾은 거고, 에이디엠 때문에 찾은 거고, 에이에프에프 때문에 찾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이엠 때문에 찾은 거고, 에이디엠 때문에 찾은 거고, 그 다음에 B, 비에스이 때문에 찾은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비오디 때문에 찾은 거고, 에이씨씨 때문에 찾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각가로는 어떤 문자열의 어떤 내용을 시리즈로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꺽쇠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꺽쇠를 해주시게 되면 뭐 이건 더 많이 찾아버렸네요. 음. 음. 이거를 밖으로 한번 해보죠. 아, 요 의미는 뭐냐면 라인의 처음에 A나 B로 시작하는 거죠. 라인이 처음에 A나 B. 그래서 여기 B, 그 다음에 뒤에 어떤 문자열이 와도 되고요. 영문자, 소문자 A, 그 다음에 어떤 문자열이 와도 되고, 그래서 두 개를 찾았다. 그래서 라인 꺽쇠라고 하는 건 이거 라인의 처음이죠. 라인의 처음. 라인의 처음에 이런 문자열이 오면 검색해라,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제 정규 표현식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한번 봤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규 표현식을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rep 옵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rep 옵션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자, grep 하신 다음에 grep이라고 하는 문자를 찾아라 이런 의미고요. etc 밑에 예를 들어서 init 점 d 밑에 파일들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요. 그 파일들 중에서 grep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찾아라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맨 앞에 나오는 것이 파일명입니다. 그래서 맨 앞에 나오는 게 파일명이고요. 그 파일 안에 이렇게 egrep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grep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앞뒤 이 문자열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죠. 어떤 문자가 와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고요. 뭐 etc 밑에 init 점 d 밑에 apache라고 하는 파일에서는 여기 또 egrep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치씨피라고 하는 파일에는 여기 또 이 grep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정확하게 있죠. 자, 이럴 때 이제 이런 옵션들을 쓰고 있고요. 아, 옵션을 지금은 안 썼죠. 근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 여기서 마이너스 엘이라고 하는 옵션을 쓰시게 되면 마이너스 L 옵션은 뭐냐면 아, 이 grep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간 파일명을 검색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grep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간 파일이 이렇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뭐 아파치라든지 cache 점 daemon이라든지 DHCP 뭐 이런 문자열이 들어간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패턴이 들어간 파일명을 정확하게 검색하는 게 마이너스 L 옵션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 옵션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W 옵션은 뭐냐면 앞에서 보셨던 꺽쇠 각가로 꺽쇠 좀 정확한 단어를 찾아라 이거죠. 예를 들어서 grep 한 다음에 아, 뭐 교재에 있는 걸로 하죠. 그래서 grep 하시고요. etc 밑에 init 점 d 밑에 별 하게 되면 자, 여기서는 이제 egrep이라고 들어가는 거는 안 찾을 겁니다. 그래서 다 grep이라고 들어가 있는 것만 찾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grep이죠. 여기도 grep이고 어, grep. 그래서 마이너스 W는 정확한 word. 그래서 그 word만 찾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rep 이렇게 전부 다 grep만 들어간 것만 찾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V 옵션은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prt 아, diag 마이너스 V라고 보시게 되면 prt prt conf라고 하죠. 자, prt conf라는 명령어를 치시면 현재 여러분들 시스템에 붙어있는 장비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드라이버가 인식이 돼 있는 것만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driver not attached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장비는 다 보이는데 드라이버가 없는 거니까 쓸 수 없는 거겠죠. 그래서 not이라고 하는 문자열은 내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grep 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v not라고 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v는 아, 패턴이 없는 거, 그죠? 반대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패턴이 들어가지 않은 것만 보여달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not이라고 하는 게 다 빠졌죠, 이제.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device들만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좀 더 간략하게 저희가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C라고 하는 옵션이 있는데 마이너스 C 옵션은 이제 카운트입니다. 카운트. Grep 마이너스 C root etc 밑에 그룹 뭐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아, root라고 하는 패턴이 들어간 라인이 몇 줄이냐 되냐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열한 줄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열한 줄이 있는 겁니다. 열한 줄이. 라인이 들어가는 게 열한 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grep과 패턴을 이용해서 저희가 어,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